안녕하십니까. 호크마티비 심승규 목사입니다. 오늘의 신앙 칼럼 주제는 들림입니다. 먼저 관련된 성경 구절을 한 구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전파하시고 많은 생명을 살리셨다 하더라도 최종적으로는 온 인류의 죄를 지고 나무에 달려 죽어야 한다는 그 사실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때가 가까이 왔다는 사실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니고데모에게 모세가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들려야 한다는 말은 십자로 만들어진 나무 형틀에 달려 죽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신명기 21장 23절을 말씀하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저주를 받고 나무에 달린 것입니다. 인간들의 죄를 대신 지셨으니 그것이야말로 저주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 이처럼 나 대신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됩니다. 에스더 6장 4절에 보면 하만이 왕께 고하여 평상시 미워했던 모르드개를 높은 나무 형틀에 달려고 준비해 놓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상황이 반전되더니 왕께 자기가 미움을 사서 그 나무 형틀에 들림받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달린다거나 들린다거나 모두 다 죽는다는 뜻이 있습니다만 그래도 예수님께서는 들림받는다는 말이 더 적합합니다. 왜냐하면 비록 육신은 들림받아 죽었지만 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들림받으셨기 때문입니다. 부활한 육체는 어느 순간인지 모르게 영의 몸으로 바뀌어 하늘로 승천하고 새하늘과 새 땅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최종적인 인간의 구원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왜 뱀이 모세에게 들린 것처럼 인자도 들려야 한다고 뱀에 비유했을까요? 뱀은 성경에서 사탄 마귀의 이미지로 등장합니다. 그 뱀이 잡혀 나무에 달리는 것은 사단의 소멸을 뜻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사단의 무리들에게 잡혀 들림을 받았더라도 3일 만에 부활하셨기에 사단의 사망 권세를 소멸하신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어야 영생에 이릅니다. 이것을 대속의 도리 또는 구원의 도리라고 말합니다. 구원은 아무나 얻는 것이 아니고 나 대신 그리스도께서 들림을 받아 죽으셨고 부활로 말미암아 하늘로 들림을 받으셨다는 사실을 마음에 믿고 입술로 시인해야 구원을 받는다고 로마서 10장 9절 10절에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그리스도께서 부활로서 들림을 받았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들도 하늘의 들림을 받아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